자, 오늘도 사이정수기 정수초 이렇다. 박스는 난 이게 좀 마음에 들긴 했어. 종이 테이프로 돼 있어가지고
환경도 생각하는.
더 설치 키트라서 수로에서 정수로 가는 그 회로인데, 이게 있으면은 따로 철문장 갈 필요가 없이 바로 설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설명서, 이제 큐알코드로 가이드 영상이 있거나 혹은 설명서를 좀 참고하거나, 렌치, 고정하는 렌치가 들어있고, 이건 내가 받침대일 것 같아요. 물받침일 것 같고, 어댑터 전원이 공급이 돼야 되고, 전체인데 지금 하면은 확실히 일반적인 정수기의 크기가 어, 확실히 작다라는 걸 볼 수 있고, 물 미지수를 할 수 있는 거, 전원 공급과 어, 수로 어떻게 하니? 어, 열어볼래? 난 모르겠다.
뭔가
구입이한 설명도 따로 되어 있으니까 설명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필터 교체하는 방법도 적혀있고, 누르고 당기 필터가 들어있는데 하에서 이제 필터 교체 시기를 좀 쉽게 알 수 있다. 이렇게도 그냥 자석이다라는 게 얘를 당기는 거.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얘가 눌러주고 얘로 쭉 뽑으면 끝. 그래서 쭉. 어, 양을 조절할 수 있고, 여기 것 같아.
어.
어.
우와. <laughs> 아, 됐다. 딱 된다.
아, 되는 거였네.
딱 되네. 딱 되네.
더 용량이 많게? 오백오십 밀리리터는 안 될 것 같은데?
안 될 것 같아요. 이백오십으로 다시
이백오십 밀리리터로?
하고.
어. 물맛만 봐봐. 그냥 물맛. 정수된 맛. 수돗물 맛은 안 나지.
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이거. 약간 달팽이나 전복이 지나간 맛인데 이거.
<laughs> 이거,
그런 말 하지 마.
음. 야, 이거 이거 드셔보세요.
이거 아니야?
아, 첫 잔은 버리는 걸로.
아, 얘 훨씬 맛있네요.
이 필터가 이제 막 된 거니까
음.
정수기가 있어요.
첫 잔은 먹지 말고, 어, 두 번째나 아니면은 좀 어느 정도 버린 다음에 먹는 게 맞을 것 같아.
와우.
아, 자, 레몬 넣어. 잘라, 잘라.